저희가 인도네시아 투어를 다녀왔어요. 거기 다녀오신 소감 궁금합니다. 감독님부터 부탁드릴게요.
일단 첫 장편 영화로 이렇게 해외 시장까지 방문하게 됐던 게 너무 영광이었고요. 굉장히 많은 거의 백 개 이상의 취재진 분들이 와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어찌됐든 좋은 반응들이 있었어서 네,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네, 저도 인도네시아를 정말 오랜만에 가는 거였는데요. 근데 정말 공항서부터 팬분들께서 너무 이렇게 환영해 주시고 계속 저희를 찾아주셔가지고 아, 너무 감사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막 생방송도 이렇게 출연하면서 저희 영화를 이렇게 많이 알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럴 때마다 반응이 너무너무 뜨겁고 좋아서 아, 정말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는 인도네시아에 항상 콘서트나 행사로 방문을 했었는데 배우로서 방문하는 거는 처음이라 굉장히 저에게는, 저에게는 뜻깊었고 그리고 팬분들께서도 굉장히 환, 환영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기쁘게 하고 왔습니다.